성가 배우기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실 성가는 성가 288장 온유하신 예수님입니다. 카테고리 예수 그리스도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가사는 찰스 웨슬리가 썼는데 찬송가 작가로서 찰스 웨슬리는 6,500편 이상의 찬송가를 작곡하였다고 합니다. 유명하지 않은 곡도 많지만 최고의 찬송가가 무척 많습니다. 사적으로든 공개적으로든 그의 감정의 중요한 모든 순간들이 찬송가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중 이 곡은 그의 어린아이들을 위한 찬송가 어린이의 기도 1742년 찬송가와 성시에서 처음 출판된 곡입니다. 우리 성가에는 2013년 성가 개편위원회를 통해 수정 수록되어 있습니다. 곡조는 윌리엄 달림플 맥클라칸, 리치필드 주교이자 요크 대주교이셨습니다. 1878년 그는 리치필드의 주교가 되었고 1891년 요크 대주교로 임명되어 그 후 17년을 주교로 지냈습니다. 맥클라칸 주교의 작업은 주로 실용적인 성격이었으며 그의 출판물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가 쓴 몇 곡의 찬송가는 큰 호의로 받아들여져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곡은 모두 8절까지인데 저희는 5절까지 불러보았습니다.
온유하신 예수님, 어린 영혼 돌보사 부질없이 헤맬 때 불러주시옵소서. 주님 뵙기 원하니 물리치지 마시며 예비하신 왕국에 나도 들게 하소서. 교만함과 악에서 나를 건져 주시니 주님 품에 안기어 오직 미소 보겠네. 하느님의 어린 양 온순하신 주님을 어린이로 사시어 나의 모범 되셨네. 주님 닮기 원하니 순종하게 하시고 인정 많고 친절한 사랑에 멈추소서.